일 단원 종합문제 이십 번 문제입니다. 이천십삼 년 서울시에서 출제가 됐던 문제인데요. 문제에서 딱 발문을 해주고 있죠. 연구 방법의 일반적 특징이라고 얘기했고요. 연구 방법은 실증적 연구 방법 아니면 해석적 연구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방법이 나뉘어지기 때문에요. 지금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입사원들의 직장 생활을 주제로 A 연구자는요. 신입사원들의 입사 성적과 근무 성적 간의 상관관계를 연구했대요. 그러면 이거는 독립변인과 종속변인의 관계를 연구하는 거니까요. 실증적 연구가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비연구자는 그에 비해서 신입사원들이 사내 문화에 어떻게 적응하고 있는지 과정을 연구하고 있기 때문에 현상의 의미에 대한 심층적인 이해를 전제하고 있는 현재 해석적 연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번이에요. 방법론적 일원론은요. 자연과학을 연구하는 방법과 사회과학을 연구하는 방법이 일원화되어야 한다라고 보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건 실증적 연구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 실증적 연구에 대한 기억 맞는 표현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실증적 연구는 수집하, 수집된 자료를 계량화해요. 그래서 분석하는 방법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맞는 표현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비공식적인 자료라는 거 얘기하는 것은 일기라든지 또는 관찰록처럼 객관화될 수 없는 형태의 자료들을 이야기해요. 이런 자료들을 실증적 연구에서는 별로 활용하지 않지만요. 해석적 연구에서는 심층적 이해해줘야 되기 때문에 비공식적 자료의 수집과 활용을 굉장히 중시하게 되죠. 그래서 요거는 해석적 연구가 갖고 있는 특징이 된다. 그래서 니은은 맞는 표현 되고요. 자, 현상에 대한 심층적 이해를 위해서 감정이입의 방법, 감정이입을 통한 직관적 통찰을 사용하는 것은 당연히 해석적 연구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맞는 선지입니다. 그래서 해석적 연구는 직관적 통찰의 방식을 활용해요. 그걸 통해서요, 심층적 이해를 하는 게 목적인데 지금 문제에서 나온 것처럼 연구 결과의 일반화에 유리한지를 물어봤다라면 이건 실증적 연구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문장은 지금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이 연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관적 통찰 방식을 활용한 일반화라는 문장이 아예 성립되지 않고요. 직관적 통찰은 해석, 연구 결과의 일반화는 실증이기 때문에 오 번은 틀린 선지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이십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출문제의 내용이기 때문에 문제가 어떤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는지 반드시 보셔야 되고요. 연구 방법에 대한 선지들은 워낙 자주 출제가 되는 내용들이 비슷하게 겹쳐지기 때문에요. 이 선지 하나하나 내용들을 확인하시면 크게 무리 없이 해결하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저희 이십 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